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 가운데 매일매일 주어지는 은혜 속에서 머물기를 원합니다. 오직 주의 은혜가 아니면 저희가 살 수가 없음을 날마다 고백하는 영적 거지들이 되게 도와주시고 주님의 은혜로만 삽니다. 주님의 은혜로만 삽니다라는 고백이 우리 일상의 고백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어린아이들, 특별히 시험을 지금 치르고 있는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어려운 시기에도 지혜와 총명을 주시고 학문에 정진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우리 대학생들과 우리 유초, 우리 초등부 또 어린아이들 주님께서 또 이 휴가 기간을 지내는 이들이 있는데 안전 붙들어 지켜주시옵기를 원합니다. 또 여러 가지 쉬고 싶지만 쉴 수 없는 우리 자영업자 직장인들이 참 많습니다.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길을 내주시고 담대한 용기와 소망을 불어넣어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주님의 몸된 교회 가운데 기도가 잃어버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예배가 더 깊어지게 도와주시고 이 고난의 때에 더 하나님과 친밀해지고 가까이 가지는 그런 은혜가 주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나라와 민족과 세계 열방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코로나로부터 온전히 구원하여 주시며 많은 변화가 있을 터인데 그 변화의 질서 속에 영적인 분별력과 또한 기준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이 나라와 민족과 세계 열방에 흩어져 있는 주의 백성들과 그들을 통해 구원을 이루고자 하시는 수많은 이들이 아버지 그 영적인 질서 안으로 다시금 재편성되어져 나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저희들 가운데 기도의 문이 활짝 열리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함께 볼 말씀은요, 구약성경 창세기입니다. 창세기 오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사 절입니다. 창세기 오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사 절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아, 에녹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많이 좀 들어보셨을 텐데 오늘은 에녹의 영성에 대해서 아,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녹은 뭐 그 흔적이 성경에 많이 있진 않아요. 그런데 제가 볼 때는 그 흔적만으로도 충분하다 할 정도로 에녹의 어떤 족적은 아주 선명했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에녹의 이 창세기의 이 장면은 그리 길지 않은 장면이고 무엇을 이렇게 얻어낼 만한 게 있을까 싶은 정도의 내용입니다. 그러나 이 안에는 많은 것들이 마치 암호처럼 에, 새겨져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 한번 보시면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다 그럽니다. 여러분, 므두셀라가 어떤 사람인지 아시나요? 므두셀라, 기네스북에 올라 있는 사람인데 므두셀라가 실은 가장 오래 산 사람입니다. 몇 세를 살았냐면 천년에 준하는 삶을 살아요. 구백육십구 세. 그러니까 좀 못 미칩니다. 어마어마한 인생을 산 사람입니다. 야, 우리로서는 야, 진짜 그렇게 살 수 있을까라고 하는데 성경을 우리가 믿으니까 <laughs> 그렇게 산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인간은 영생할 수 있게 지음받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아주 단면적인 면이에요. 근데 뭐 천년도 영생에 비하면 뭐 수에 칠만한 것도 안 되겠지만요. 근데 이 므두셀라라는 이름이 중요한 겁니다. 이 므두셀라라는 이름이 창을 던지다, 창을 보내버리다, 뭐 이런 의미가 있고, 그가 죽는 날에, 그 말은 뭐냐면 좀 풀었으면 창이라는 게 이때 당시는 보초병이에요. 그러니까 적으로부터 계속 뭔가 침공이 오는데 창을 가지고 있다는 거는 그 적의 침공으로부터 이렇게 막아서는 막는 자예요. 근데 그가 창을 던져버리다, 이 말은 뭐냐면 그가 죽는 날에 심판이 임할 거다라는 그런 것이 그 이름 속에 새겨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서의 이름은 그냥 써져 있는 이름이 거의 없어요. 중요한 인물들은 다 이름에 뭔가가 새겨져 있어요. 근데 이 육십오 세에 에녹이 므두셀라만 낳은 건 아닙니다. 어떤 이 계보의 정통성을 이어가는 이름만 이 족보에 올라가 있는 겁니다. 창세기 오 장에. 근데 므두셀라를 육십오 세에 낳을 때 특별하게 이 아이에게는 이 이름을 쓴 거예요.
창을 던져버리다. 이 아이가 죽는 날에는 세상에 끝이 올 거다 그러는데, 정확하게 제가 한번 이걸 계산을 해본 적이 있거든요. 이제 시간이 좀 있어가지고 한번 족보 가지고 이제 한번 쭉 연구를 해봤는데, 정확하게 므두셀라가 구백육십구 세 살잖아요. 굉장히 오래 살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중조, 고조 다 넘어가는 거예요. 이 정도 나이면. 이 사람 아래, 아래, 아래가 누구냐? 노아예요. 고조 할아버지 정도 되는 거예요. 노아를 봤겠어요? 안 봤겠어요? 노아를 봤어요. 정확하게 노아가 태어나기 전에 삼백육십구 년 전에 태어난 사람이 므두셀라입니다. 근데 노아가 몇 세 노아 홍수가 일어나죠? 육백 세. 정확하게 구백육십구 세. 그러니까 므두셀라가 죽는 그 해 실은 노아 홍수가 일어났어요. 노아가 홍수 심판을 그 육백 세 전인 백이십 년 전에 그 경고를 받습니다. 그래 백이십 년 동안 짓습니다. 방주를. 그러니까 하나님은 백이십 년의 기회를 준 걸로 저는 알고 있었는데 성경을 보면서 아니구나. 거의 천 년에 준하는 시간을 기회를 주고 있었구나. 왜? 여러분, 이 노아 에녹에 대해서 우리가 주목하는 단어는 하나님과 동행하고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나님께 이끌림을 받은 몇 안 되는 사람 중에 하나다. 엘리야, 에녹 이렇게 언급이 되거든요. 모세는 실은 왔다 갔다 하는데 모세는 실은 죽음을 맞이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죽음을 맞이 아니하고 하나님 나라로 끌려 들어간 사람이 에녹과 엘리야인데, 에녹에 대표되는 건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에게는 가장 각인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을 보면 에녹의 어떤 모습이 좀 다르다는 걸 알게 돼요. 에녹이 육십오 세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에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했다. 이렇게 표현을 굳이 쓴단 말이에요. 그러면 에녹이 그전에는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았다가 므두셀라를 낳은 후 뭔가 이제 정신 차리고 철 들어가지고 하나님과 동행했다. 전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므두셀라는 신실했던 사람, 아니, 에녹은 워낙에 경건했던 사람이고 신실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그에게 뭔가가 일어난 거예요. 근데 그런 자에게 어느 날 므두셀라를 낳기 전에 뭔가 일어난 거예요.
그건 뒤에 좀 살펴보겠지만 그러고 난 다음에 전후가 달라진 겁니다. 그전에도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을 경외했고 신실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이 므두셀라를 낳기 전에 하나님과 뭔가 something이 있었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그는 엄청난 변화가 일어납니다. 아주 더 친밀하게 아주 농도가 다른 거죠. 이제 완전 농도가 다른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농도에 있어서 완전 차이가 나버리는 거예요. 거의 뭐 이 세상에 사나 마나 할 정도의 사람이 돼버린 거예요. 삼백 년을 그렇게 삽니다. 어느 순간에 하나님께서 그를 더 이상 이 세상에 놔둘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 세상에 있으나 하나님 나라 가나 별반 다를 게 없는 수준이 되면 그를 그냥 완전히 영근 거죠. 영그로. 그러니까 죽음이 필요 없어요. 그냥 확 데려가 버린 거예요. 어느 순간에 이 세상에는 없는 자가 돼버린 거죠. 삼백 년. 여러분, 그 이 노아에게 므두셀라는 살아 있었거든요. 노아의 고조 할아버지로 므두셀라는 살아 있었거든요. 그것도 육백 년을 같이 노아하고 지냈어요. 누구 얘기를 했겠어요? 노아에게. 자기 아버지 에녹을 얘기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했겠죠. 노아야, 네가 지금 백이십 년 동안 뻘짓하고 있는데 아라랏산에서 이렇게 방주 짓고 있는데 너 뻘짓 아니다. 네 고조 초, 무슨 뭐야 그 위에 되면요. 네 할아버지, <laughs> 내 아버지께서 이렇게 살았단다. 노아야, 너 용기 내고 계속 그 길 가거라. 나는 수가 이제는 다 되는 것 같다. 근데 내가 죽는 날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거다. 이 얘기를 아마 하고 저는 이렇게 죽었을 거다, 이런 생각을 좀 한번 해봅니다. 그러니까 에녹, 므두셀라, 그 사이에 라멕이라는 사람인데 그 얘기는 언제쯤 되면 또 얘기를 하겠습니다. 라멕도 엄청난 사람입니다. 근데 노아 이어지는 이 계통이 이어진다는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한번 보세요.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로 육 절을 보면 에녹에 대해서 이제 조금 나옵니다. 단초가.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이제 여기까지는 이제 창세기에 나오는 내용이죠. 근데 여기서 또 해석이 들어가요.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받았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에녹이 그렇게 하나님 나라로 옮겨지기 전에 무슨 증거를 받아요? 아, 에녹은 그 시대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고 아예 증거를 받은 자예요. 그래서 아주 유명한 구절이 그 다음에 나옵니다. 에녹을 통해서 나온 겁니다. 육 절인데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여러분, 에녹 시대에는 노아 홍수가 일어나기 전에 천년에 가까운 시기입니다. 근데 천년이 천년이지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다고 지난주에 얘기 드렸죠. 그 시기는 빨리 지나간 겁니다. 생각보다 한 사람이 태어나고 죽는 시간밖에 안 되는 거예요. 므두셀라죠. 한마디로 에녹은 완전히 그 시대의 또라이예요. 그러니까 에녹 같은 사람이 없어요, 주변에. 얼마나 고독과 외로움 속에 사는 사람인지 몰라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그에게 뭔가가 온 거예요. 삼백 년 동안. 그러니까 그는 하나님은 반드시 살아계시다라는 것이 그 시대는 그거를 이렇게 입증해 주는 시간, 시대가 아닙니다. 전혀 딴 길을 간 거예요. 반드시 그가 살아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여기서 하나 빠졌는데 영어 성경에 보면 부지런히라는 단어가 빠졌습니다. 우리나라 부지런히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신 이심을 믿어야 할지나 믿, 믿고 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기뻐하시, 하나님께 기뻐하시는 자라는 증거를 받은 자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가 받은 메시지가 어디 나오냐면 유다서 일 장 십사 절로 십육 절에 나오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담의 칠대손 에녹이 이 사람들에 대하여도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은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슬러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원망하는 자며 불만을 토하는 자며 그 정욕대로 행하는 자라. 그 입으로 자랑하는 말을 하며 이익을 위하여 아첨하느니라. 여러분, 에녹은 한마디로 어떤 자냐면 예언자예요. 선지자였던 사람이었어요. 그의 예언의 메시지가 뭐냐면 보라, 보라, 이 사람 마치 보는 거예요. 주께서 그 수많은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이걸 받은 거예요. 이 메시지를 육십오 세 므두셀라를 낳기 전에 받은 거예요. 그 이 사람에게 보는 거예요, 이거를. 그 이 세상도 보지만 이 세상이 보지 못하는 걸 보는 거예요. 보라, 주께서 그 수많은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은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슬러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이런 메시지를 막 전파하고 다녔던 거예요. 이는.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 시대는 영적 또라이죠. 거룩한 또라이죠. 이게 뭐야 이 사람 대체 얼마나 좋은데, 천년을 살 수 있는 시대처럼 이렇게 좋은 시대인데 뭐 심판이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근데 경고는 이미 천년 전부터 이루어졌다는 거죠. 사람들이 므두셀라 므두셀라 이름을 부를 때마다, 그리고 그게 주기가 더 빨라지는, 이제 해산의 임박이 더 빨라질 때는 이제는 노아의 방주를 짓기 시작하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메시지. 그 전에 눈에 보이지 않는 구두 메시지라면 이제는 눈에 보이는 메시지로 막 사람들에게 막 경고동을 막 울리는 거, 사이렌을 막 백이십 년을 막 울리는데 노아 가족만 구원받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이야기가 비단 그 시대에만 통용이 될 것 같습니까? 여러분, 가나안 전쟁을 치렀죠? 가나안을 치기 전에 이미 사백삼십 년의 시간을 주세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더 나아가서 아주 임박할 때는 사십 년을 뺑뺑이를 돌리면서 사십 년의 시간을 둡니다. 그때 한 가족만 예수를, 아니, 한 가족만 구원받죠. 누구죠? 기생 라합의 가족만 구원받습니다. 오늘날 좀 다를까요? 오늘날 최첨단을 이루니까 뭔가 다른 구원의 역사들이 일어날까? 아니에요. 똑같아요. 예수님 그러잖아요. 그날에는 노아 시대처럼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고 다 아주 아주 지극히 현실적인 삶을 살 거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현실주의적인 삶을 살 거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쾌락적인 삶을 살 거다. 이 세상이 아주 다라고 생각하는 것 마냥 살 거다. 그날에 도적같이 올 터인데 지혜로운 열 처녀 중에, 아, 열 처녀 중에 지혜로운 처녀는 다섯 처녀 정도, 준비하는 처녀는 다섯 처녀 정도. 여러분, 저는 계속 얘기를 좀 하지만 하나님은 지금 엄청나게 저는 살아계신 역사를 보여주고 있다고 봐요. 사람들은 하나님이 아니 계신 것처럼 지금 더 치닫고 살거든요. 한번 뉴스를 보세요. 티비를 한번 보세요. 얼마나 행복하게 사는지 몰라요. 이 세상이 다인 것처럼. 너무너무 좋은 시대예요. 우리나라는 단군 역사 이래로 오늘, 오늘 이 시대가 제일 좋은 시대래잖아요. 외세가 있습니까? 평안합니다. 외세도 없고 이렇게 잘 산 적도 없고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을 미친 적이 없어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때, 이때만 같다, 이때만 같으리라 했으면 좋, 좋을 만한 시기입니다. 근데 영적으로는 어떻죠? 차라리 육십, 칠십 년대, 팔십 년대가 낫습니다 할 정도로 지금은 모르겠어요. 그냥. 그래서 신앙이 없다는 말을 하는 건 아닙니다. 제 말은. 근데 모르겠어요. 저부터 해가지고 이 목회자부터 해서 전체적으로 정말 이 선지자적인 영성과 종말론적인 영성을 가지고 정말 두렵고 떨림으로 살면서 하나님의 날이 속히 오기를 사모하면서 그렇게 사도 바울 같이 있잖아요. 내가 사나 죽으나 오직 그리스도만 존귀하게 되기를 원하는데 난 지금이라도 빨리 하나님께 가고 싶다. 그런 고백을 하면서 사는 이가 얼마나 될까 싶어요. 너무 좋아요. 뭐 이 세상에 여러 가지 일이 있지만 너무너무 누릴 것도 많고 먹을 것도 많고 갈 곳도 많고 누릴 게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기도하지 않아도요, 살만한 거예요. 말씀 그렇게 안 봐도 살만한 겁니다. 오히려 말씀을 보게 하는 상황으로 몰고 가면, 기도가 나오는 상황으로 몰고 가면 그게 더 큰 일이라고 생각하는 거 아닙니까? 오히려 어, 하나님 왜 나에게 이렇게 기도를 철실하게 하는 상황을 주시는 겁니까? 왜 위기를 주시는 겁니까? 이렇게 말씀을 의지하고 어디론가 하나님만 붙잡고 살 수밖에 없는 이, 이런 시기로 나를 몰고 가면 어떡합니까? 나 평안하게 살고 싶고 편리하게 살고 싶고 행복하게 살고 싶은데, 이런 게 우리의 마음 아닌가요? 저는 이게 누구에게는 다 스며들어 있는 오늘날의 마음이라고 생각해요. 영적 또라이들이 없어요. 거룩한 또라이들이 없어요. 다 비스비스무리하게 그냥 살아가. 뭔가 독출난 사람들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살면 아우 애서 애서 왜 그렇게 유별나게 행동을 해? 아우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이상하게 행동하지 말고 그냥 적당하게 해. 이렇게 하는 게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 아닌가요? 저는 그렇다고 해서 뭐 이상하게 막, 막, 막 천국에 온다 막, 막 이렇게 하는 거 말고요. 그런 거 말고요. 근데 깨어 있어야 되잖아요. 깨어 있어요. 좁은 길로 가야 되잖아요. 넓은 길 아닙니다. 좁고 협착한 길이란 말이죠. 여러분, 이미 하나님의 경고는 오래전부터 왔어요. 왔어. 지금은 저는 약간 적색 경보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는 그냥 경보가 아니라 적색 경보인데 이 시기는 모르겠어요. 실은 선교학자가 이미 오래전부터 선교학자들은 얘기했어요. 모든 민족의 족속에 이미 성경 번역이 거의 다 끝났어요. 이십일 세기에 여러분 선교가 더 많이 된 거 아시죠? 일 세기가 아닙니다. 이십일 세기예요. 이십 세기, 이십일 세기에 이미 선교가 엄청나게 이루어졌어요. 과학 문명의 발달로. 이제 언제 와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지금 편만하게 복음이 전파되고 있어요.
근데 선교학자들이 이미 수십 년 전부터 얘기했어요. 이천백 년 이전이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주님 오실 날을 그렇게까지 예견, 예견을 합니다. 그 사람들이 뭐 신비주의자들 아닙니다. 다 통계 가지고 그냥 선교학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뭘 가장 준비하셔야 되냐면 이 세상에 이제 먹고 마시고 이런 거가 아니에요. 먹고 마시고 장가 들고 시집가고 하는 이 육적인 삶이 아니라요. 영적인 거예요. 영적인 거. 그게 가장 현실적인 삶이에요. 가장 영적인 삶이 가장 현실적인 삶입니다. 지금 우리는 그 시기를, 우리는 그전에도 예수님을 믿었죠. 하나님과 동행했죠. 근데 코로, 제가 볼 때는 코로나입니다. 코로나 전후로 세상도 질서가 바뀌지만 영적인 질서도 바뀌어야 되는데 코로나 전후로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해야 돼요. 죽는 그 순간까지 그냥 동행하는 수준이 아니라 완전 영적인 저 사람은 또라이 같다. 영적인 거룩한 또라이 같다 할 정도 뭔가 아주 달라야 되는데 그게 그렇게 다른 게 아닙니다. 실은 하나님은 반드시 살아계신 것과 그를 찾는 자들에게 반드시 상을 준다는 걸 믿고 끝을 보면서 오늘 하루를 충실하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의 길이고 사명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에녹의 영성은 오늘날 우리에게 던져주는 시사점이 상당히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우리는 말세지말 속에 뭐 들어온 거 아닙니까? 예, 성경 시대보다 이천 년이 지났는데 더 들어오면 들어왔지 덜 들어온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 신앙을 어느 정도로 끌어올려야 되는지가 지금은 관건이에요. 뭐 우리가 일상에 가는데 뭐 이것저것 기도할 건 많습니다. 그죠? 기도 제목들 요새 뭐 산더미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런 것들은 언젠가는 다 지나갈 거예요. 우리 언젠간 죽습니다. 언젠간 죽습니다. 그럼 언젠가는 그분 앞에 우리는 서야 됩니다. 그분 앞에 서야 된다는 것, 그게 우리의 마지막, 인생의 마지막 숙제예요. 인생을 모두 다 치른 마지막 시험은 바로 그분이, 그분 앞에 서야 되는 것, 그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가장 큰 본질적인 거고 나머지는 지엽적인 문제들입니다.
지역적인 문제들이 본질의 문제를 덮지 않도록 여러분 유념하셔야 되고 깨어 있어야 되고 내 스스로가 경종을 계속 울려야 돼요. 누가 얘기하지 않아도 내 스스로가 계속 경종을 울리면서 마지막을 향해서 살아가는 자, 그 자가 가장 현실주의적인 삶을 사는 자입니다. 그런 은혜를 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다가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